아기 베개, 뭘 살까? 밀로앤개비, 시크릿쥬쥬, 아띠블랑, 베이비무브 4가지 베개를 비교 분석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밀로앤개비 고래 빅터 미니베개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부드러운 매쉬 원단 베개솜과 함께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사랑스러운 빅터와 포근한 밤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시크릿쥬쥬 친구들이 함께하는 부드러운 순면베개 20,000원으로 우리 아이에게 포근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25 곱하기 45cm 사이즈의 마이크로화이버 솜으로 더욱 푹신해요. 3위입니다. 고고다이노 순면 베개로 우리 아이에게 꿀잠을 선물하세요. 20% 할인된 20,000원의 부드러운 숙면의 편안함을 경험할 수 있어요. 아이들의 쾌적한 잠자리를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띠블랑 짱구베개와 말랑베어가 34% 할인. 부드러운 양면 일체형 베개를 18,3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베이비무브 코지 슬립쿠션 스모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꿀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7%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부드러운 베개와